혼자 키스 연습을 해봤다. 혼키연. 혼자 키스 연습 해봤다. 솔직히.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니.
비니예요.
우 와우!
요즘 유튜버들 사이에서 핫한 게 있죠?
네, 바로 추측 읽기인데요.
제가 인스타랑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저희에 대한 추측들을 이렇게 다 수집을 해왔거든요.
네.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는데 뭐 아무래도 같은 질문들이 많긴 해요. 저는 압도적으로 많았던 이것만 먼저 공개하고 갈게요.
뭐가 제일 많았죠?
미니님은 요정일 것이다. 뭐, 근데 이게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요정이라고 했는데 무슨 요정인지.
아!
아, 피디님이 그냥 요정인 거를 못 받아들이시는데 얘기나 좀 장르를 얘기해봐.
잠시만요. 팅커벨, 팅커벨 여기 날개 달고 그러니까 포켓걸이 제 별명이거든요.
피디님. 아, 못 받아들였다고.
아니, 인중을 왜 이렇게 늘리셔? 아, 내가 진짜 살아있는 요정 중 가장 큰 요정일까? 자, 그럼 추측 읽기를 한번 시작해볼게요.
미니 언니는 자신이 귀여운 걸 아는 것 같다.
네. 아, 근데 진짜 예전엔 몰랐는데 요즘에 왜 그런지 저, 저희 지금 여기 앞에 모니터도 있거든요. 근데 자꾸 카메라를 안 보게 되고 모니터를 보게 돼요.
근데 내가 느끼기에도 민정이 자존감이 진짜 난리가 나. 그냥
<laughs> 요즘에는 그냥 거울만 봐도 어? 어. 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귀여운 것만큼은 어, 솔직히 인정한다. 아, 알아요. 자, 비니 언니. 솔직히 웃다가 진짜로 담 걸린 적이 있다. 아니, 나도 언니가 한번 딱 넘어가서 이게 안 다시 돌아온 적이 본 건 있거든요.
진짜 승모근을 사용해서 웃어요. 진짜 담 걸린 적 있어요. 야, 여러분 이거 알죠? 아! 갑자기 결리는 거.
웃다가?
음, 그런 적 있어. 네.
네. 그래서
의외로 소심할 것 같다.
네. 근데 왜 의외로죠?
아니, 되게 쿨해 보이잖아요. 되게 씩씩해 보이고.
아, 저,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유리 멘탈, 유리 미니. 왜냐면 상처도 너무너무 잘 받고 상처, 메디카솔.
근데
좀 이렇게 더 원래 이렇게 성격이 이렇게 더 활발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원래 더 상처 잘 받아요. 상처에 약해요. 그래서 후신을 달고 살아요.
혹시 회사에서 나오셨어요?
아, 아까 메디카솔이라고 했는데.
마데카솔이야.
마데카솔. 어! 남자 앞에선 웃음소리가 달라질 것 같다. <laughs> 둘, 셋.
음, 둘, 셋. 당연하지.
네.
<laughs> 당연하지. 이렇게 웃으면 어떡해.
언니 남자친구랑 있을 때도 뒤로 넘어가?
아니지. 진짜 절대 이렇게 안 해.
진짜 제일 웃기다. 남자친구랑 있을 때. 뭐야? 남자친구랑 있을 때 제일 웃기다. <laughs> 뭐야 지금 아까 언니 얼굴에 보톡스를 맞아서 안 움직이는 거야?
그래! 이게 내 연애 비법이야. 어. 야, 누가 목구멍까지 보여주지가 절대, 근데 절대 웃지 않아서. 그냥 반응은 잘해주고 맞장구 잘 쳐주는데 <laughs> 이렇게 절대 안 해.
오! 진짜?
안 하지! 야, 너 하냐?
내가 모르지!
야, 너 하냐?
어.
저기 나가서 어떻게 그러는데? 막 이게 먹었는데 아, 이렇게 매, 맛없어.
안 웃겨. 안 웃기다고.
<laughs> 아,
웃긴 남성분들 모집합니다. 이거 가자.
연애를 하면 그러면 내가 이미 다 만나고 다녔지.
적극적일 것이다. 어때? 연애하면?
아, 못해. 그게 아니라 제가 적극적인 거는 그냥 여자애들이랑 친해질 때는 진짜 그냥 친해질 수 있거든, 적극적이게.
그래, 맞아.
근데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그러니까 남자인이 한없이 작아지고
왜 그래? 왜 그러는 것 같아? 이제 얘기해봐. 답답해 죽겠어요. 그 남자 앞에서 좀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어, 소개팅 나가서도 그렇고 말이야.
부끄러워, 부끄럽고 그 연애에 있어서만큼은 자존감이 낮은가 봐.
뭐가 부끄러워.
근데 요즘에는 저 좋아해줄 법도 한데. <laughs> 아, 자존감이 또 높네.
야, 누가 자존감이 낮대.
<laughs> 아, 아.
그러니까 누가 뭐가 낮다는 거야, 자꾸.
아, 비니 언니는 솔직히 미니 언니의 치명적인 귀여움을 부러워한 적이 있다.
부러워.
다 넘어갈게. 내가 미안해.
아니, 부러워요. 아니, 민정이가 어쩜 저렇게 사랑스럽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이렇게 나눠주면서 이런 것들이 아주 부럽습니다. 뭔가 붙임성도 있고 뭔가 이렇게 사람 보면 이게 러블리 하잖아요.
잘했어 언니. 이따 끝나고 입금할게.
근, 아, 네.
예, 입금, 입금 그렇게 우리은행으로. 이번에 또 공통으로 물어본 게 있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궁금해하더라고.
뭐?
미니비니는 같이 지냈으면서 엄청 싸웠을 것 같다.
아. 아, 하나, 둘, 셋.
둘, 셋, No.
no인데 약간 그냥 저희 둘 다 소심하잖아요.
네, 맞아요. 어,
말싸움을 크게 한 적은 없는데 그냥 서로 서운한 거 있고 그냥 꿍해 있고 풀어주고 약간 그런 느낌적이고
맞아. 근데 왜 지금 나한테 등 돌리고 있어? 지금 화났어?
그래가지고
아, 등을 돌리면 어떡해. 가슴을 마주 봐야지. <laughs> 비니는 헤어진 남친과도 친구로 잘 지낼 것 같다.
No, never! 절대! 전 진짜 절대! 남자친구 무조건 전 남자친구 다 차단입니다.
왜냐면 언니는 끝까지 가요. 헤어질 때, 알지? 헤어질 때 진짜 그냥 저 끝까지 갔다 와서 후회가 없어요. 그래요.
진짜 전 진짜 미련이 없고 너 왜 이렇게 싫지?
뭐야.
그냥 아, 민정이
촬영하면서 마음에 들었던 남자가 있다.
하나, 둘, 셋!
네. 스텝 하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계속 저한테 추파를 던졌다고요. 추파를 던져서 저도 받았죠.
그래, 춥스로 받았어. 추파, 춥스.
그래서 만났는데 그 촬영을 하다가 만나는 거 전 항상 열려 있어요. 추파가 온다? 거절하진 않는다. 이 정도로 갈게요. 많이 많이 던져주세요. 아, 지금 그렇다고 앞에 피디님한테 <laughs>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남자 피디, 여자 피디를 바꿨다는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질문이 진짜 많아. 나 미니가 그 남자 피디님을 좋아했었을 것이다 라고 진짜 많은데 저는 진짜 사실 공과 사를 구별하기 때문에 절대 같이 같은 팀 같이 일하는 사람이랑은 무조건 그런 걸 안 해요.
아, 네.
왜냐면 멀리 봤을 때 그 사람이 헤어졌을 때 어떻게 할 거야. 아, 이거 한번 볼까요?
냉.
비니 언니는 뭐 화나면 무서울 것 같다.
야!
나 근데 언니 화나는 거를 한 번도 못 봤네.
화를 잘 내는 편은 절대 아니에요. 그냥 순간적으로 욱 해가지고 하는데 네. 화를 내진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남의 연애 출연하잖아요.
네.
그래서
아, 이거 좀 진상 좀 밝혀주세요. 뭐 그 얘기 하려고요? 진상 좀 밝혀주세요.
네.
많이 올라오던데.
네, 진짜 많이들 궁금하셨는데 남의 연애에 성욱이랑 연애를 하고 있을 것이다. 진짜 한 번도 언급을 한 적이 없는데요. 오늘 최초로 한번 공개해볼게요.
<laughs>
공적인 <laughs> 사이입니다.
근데 서로 근데 영, 뭐 미술관도 가고 그러잖아.
아, 네, 그냥 친구잖아요. 그냥 나이가 동갑이고 그 남의 연애 촬영이 끝나면 둘만 회사에서 떠나요. 차로 저기까지 그냥 바래다 주고 같이 노래 부르고 좀
할 거 다 했네. 같이 차 타고 노래 부르고 미술관.
할 거 다 하다니. 중요한 걸 안 했잖아. 그러면 아닌 거지. <laughs> 중요한 거 안 했어요. 여러분 생각하는 그런 중요한 거.
네가 중요한 생각하는 중요한 건 뭔데? 하나, 둘, 셋.
음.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진짜 친구네.
네, 진짜
친구네. 와, 나 목 나갔어. 아, 민정아.
진짜 친구고, 네, 그런 연인 사이는 아닙니다. 아, 많이들 궁금해하셨는데 이제 해결해드렸어요. 아, 이거 나도 궁금하네요.
뭔데?
웃는 것 중에 반은 가식이다.
나?
어.
나 근데 진짜 크게 웃는 거 진짜 다 진짜야. 그냥 아, 네, 안녕하세요 이런 거.
가식으로 웃는 게 어떤 거야? 비교해서 보여줘. 가식으로 웃을 때와 진짜 웃을 때.
어, 어 재밌다 이런 이런 거.
언니! 잠깐만, 이거 보톡스 때문에 그런 거야. 뭐야? 얼굴이 하나도 안 움직여.
내,
진짜 언니 내가 보여줄게. 거의 이거야. 어, 재밌다. 아니, 이거 이또 안 움직이는 언니 이거 보톡스가 부작용 아니야?
아, 내 보톡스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해? 그래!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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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톡스 맞아서 잘 안 웃어져. 너, 그래 내가 웃음이 많아. 웃음이 많고 착한 아이 증후군인지 뭔지 해가지고 배려하느라고 사람들이 박자 리액션 맞추는 거 내가 좋아해.
어, 리액션을 또 해줘.
자, 이거 갑시다. 민정이가 미니비니 시작할 때는 모쏠이었지만 지금은 미니비니 한 이후, 뭐 이후에는 연애를 했다.
아,
혹은 또 연애 고수일 것이다. 라는 것까지.
저 연애 고수 맞고요. 이제 이론으로 너무 잘 알아요.
야, 근데 민정이 진짜 학위 땄어요.
제
그래서 민정이가 진짜 모쏠을 탈출했는지 미니비니 이후, 이후.
일단 그때도 모태솔로는 아니었고요. 다들 오해하시는데 물론 캐릭터가 그래요. 여기까지 할게요. 더 이상 묻지 마세요.
아니, 연애 고수.
이건 추측이고 뭐 내가 대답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냥 추측 읽기잖아. 그냥 읽을 뿐이잖아. 우리가 뭐 꼭 대답해야 된다는 의무는 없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와! 와, 너무 차가워. 민정 너 너무 추워. 덮을 것 좀.
미니는 장발을 해본 적이 없을 것이다. 비니는 단발을 해본 적이 없을 것이다.
아, 하나, 둘, 셋, 있다.
둘, 셋. Yes. 어? 언니 단발한 적 있어?
나 대학교 때 단발, 항상 단발이었어.
있잖아.
대학교 사 학년 때 사극한다고 머리를 길렀어.
나도 머리 길었을 때가, 난 제일 길었을 때가 여기 가슴 입시할 때, 대학교 입시할 때. 그래서 맨날 머리를 파인애플로 묶고 다녔어. 이거 알지?
우와.
묶고 이렇게 똥으로 돌려서 땅 하면 진짜 여기 파인애플처럼 요렇게. 아, 이거를 또 궁금해하시면 우리 공통 질문으로 유튜브를 그만둘까 생각한 적이 많다.
근데? 아, 하나, 둘, 셋, yes.
Yes.
있지. 아, 그만둘까는 아니고 언젠가 그만두겠다는 생각이야. 아, 근데 언젠간 끝이 있겠지. 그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은 해봤어.
나도 그 생각은 못 해봤어. 나는 그냥, 왜냐면 요즘에 이제 저희가 피디님이 이제 피디님이랑 안 하고 저희 둘이서 이제 하게 돼가지고 둘이서 이제 안 하던 몫까지 막 다 하자 하니까 너무 머리가 아프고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즘에 약간 약간 입버릇으로 아 진짜 쉬고 싶다 진짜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절대 놓을 수는 없는, 그냥 생각만 그냥 아 힘들다 이런 얘기만 하지.
나 이거 오늘 끝나겠다. 음. 근데 요즘은 은영이랑 하면서 아예 그거 생각 없고 어, 어떻게 빨리 십만 할까 약간 요즘은 진짜 그 생각밖에 없어.
어, 맞아. 맞아, 진짜로. 그 이후로는 지금 또 탄탄대로 지금 팀워크 최고 상태고요.
여기서 한번 또 말씀드릴까요? 그 남자 피디님이랑 뭐 안, 사이가 안 좋고 그런 건 아니고 너무 바쁘셔가지고 나가시고 친구인 동창 은영이랑 같이 하게 되는 겁니다.
어, 맞아, 맞아. 혹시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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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니 언니는, 비니는 잠자리 판타지가 없다. 이미 다 해봐서.
아, 뭐야!
얘기 좀 해주세요.
다 해봐서는 아니고요. 저는 일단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곰곰이 생각했는데 이걸 보고 일단 제 뭐라, 뭐라 그럴까 뭐 환상을 두지 않는 것 같아요.
응.
왜냐면 현실이랑 괴리감이 있을 수도 있고 모든 거나 이거 잠자리 어
좀 도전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뭐 계속 <laughs> 계속.
뭐해? 다음이요. 미니는 혼자 키스 연습을 해봤다. 혼키연. 혼자 키스 연습 해봤다. 솔직히. 하나, 둘, 셋.
오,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 <laughs> 잠깐만, 아, 자.
왠지 왠지 해봤을 것 같으면서도.
아, 그런 거는 해봤어. <laughs> 옛날에 한창 그 유행했을 때 있잖아. 뭐 이거를 안으로 말려서 서로 이렇게 하면은 하는 것 같다 해서
아. <laughs> 그치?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laughs> 알겠어. 이제 그만하자. 진짜 그만해.
아 진짜 나!
알겠어.
내가 뒤통수를 잡아줬다고 생각하면 뭐 이런 거 항상 다들 많이 하잖아요. 연습실 빌려서 연습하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뭐 그냥 느껴보고 싶었다. 예, 옛날에 과거형이죠, 과거형.
아, 잘 들었습니다.
네. 네, past예요, past.
감사합니다.
카메라가 꺼지면 조용해질 것이다.
Yes.
No.
조용히 김민정 맨날 카메라 꺼지면 바로 핸드폰 펴요.
짐 빠져서가 아니라 근데 에스엔에스 지금 올린 거 확인해야지. 그 시간이 지금.
하여튼 촬영 때 그러고 평상시에는 진짜 이것보다 피치 더 높아요.
네, 저희는 카메라가 돌아갔을 때가 제일 재미없을 때예요.
저희 진짜
여러분 진짜 아쉬운 건데 진짜로 저희가 카메라 꺼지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아쉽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미니비니의 추측 읽기 해봤습니다.
어, <laughs> 진짜 정리가 빠르시네요.
아, <laughs> 너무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 가져주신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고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laughs> 네. 네. 진짜 너무 좋은 댓글을 해주셔서 저희도 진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미니에겐 미니비니란?
시발점이다.
어?
<laughs> 그러니까 내 인생의 제 시발점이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미니비니는 시발점이다!
시발점이다.
저번에 한번 소개팅을 했었는데
오늘 뭐라고 하잖아? 언니, 나 솔직히 오늘 너무 예뻐. 소개팅 나가려고 이제 하는데 오늘 난 뭐 단톡방에 나 오늘 진짜 이뻐. 오늘 어, 너무 이뻐. 요즘 성형외과 가서 견적 내려가 나 이뻐질까 더 이뻐질까 봐 성형 못 한다고.
어, 그렇네.
난리가 났네.
아, 왜 그러지 요즘?